주문을 외우세요. 주문을
외우세요.
짝짝차차차. 다시 한번 갈게요.
이글스의 승리 위해 안타 날려줘요. 한방 날려줘요. 이글스의 최재훈 게세라세라 이글스의 승리 위해 안타 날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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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재훈
짝짝차차차.
최재훈 안타 최재훈 안타 최재훈 안타.
항상 안타를 칠 수는 없습니다. 최재훈 화이팅! 다시 1번 타자부터 원석!
Now I say I love you, so I love you. Now I say I love you,
누구?
이원석.
누구? 이원석. 누구?
이원석.
선생님 이원석 선수 안타를 원하십니까? 원하세요? 그렇다면 안타!
안타 원해요 안타 승리를 위해 원해요 안타 안타
안타!
안타 원해요 안타 승리를 위해 원해요 안타 안타 원해요 안타 승리를 위해 원해요 안타.
더 큰 목소리로.
이원석 안타! 이원석 안타!
자, 타석에는 이원석 선수 믿고 이원석 한번 화이팅! 남성분들만 외쳐볼게요. 이원석! 화이팅! 여성분들만 갑니다. 이원석! 화이팅! 다시 한번 남성분들만 이원석! 화이팅! 여성분들만 이원석! 화이팅! 박수 부탁드립니다. 따뜻한 격려의 박수 부탁드릴게요. 이원석 화이팅!
이번 타자 좌익수 연하단
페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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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페라자! 홈런! 페라자! 안타! 페라자! 홈런! 안타! 홈런! 안타! 홈런! 자, 가자. 페라자! 안타! 페라자! 페라자
페라자
자, 페라자 한번 외야를 가리키면서 페라자 날려버려. 페라자! 다시 한번 전광판으로까지 페라자! 자, 파울이 됐네요. 네. 자, 파울이 됐고요. 다시 한번 우리 잠시만요. 네, 비디오 판독을 하는 거
들어왔잖아.
같죠? 네, 비디오 판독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아깝다.
원심은 파울이었는데 비디오 판독 들어갑니다.
받아줘요, 저.
베이스 타고 올라갔나?
아깝다 이건 진짜.
베이스 타고 올라갔는지를 모르겠네.
그러니까 역회전 걸려가지고. 봐봐. 맞어. 베이스 맞았잖아요. 베이스 맞았잖아.
했는데.
베이스 맞은 것 같은데?
와, 이건 진짜 모르겠다.
다시 돌아서. 베이스 맞았네. 맞았네. 스쳤잖아요. 스쳤잖아요. 스쳤잖아. <laughs> 스쳤잖아.
남이 따고 지나간 거예요.
아니요, 스쳤어.
당구 용어 다 나오네.
스쳤어, 스쳤어. 스쳤잖아.
자, 번호판 독점입니다.
스쳤으면 오른쪽으로 바뀌었겠지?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모르겠네.
네, 타석으로 들어가는 페라자 선수에게 힘찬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스쳤으면 오른쪽으로 휘어졌어야 되는데 왼쪽으로.
자, 타석 들어서기 전까지 다시 한번 가볼게요. 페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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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페라자, 홈런, 페라자! 페라자! 페라자, 화이팅!